근데 나는 가끔씩 이런 내 목소리도 괜찮은 목소리다. 가끔씩 내 영상을 막 뭐 하다가 그냥 생각 없이 내 영상 올리는데 딱 들어가는 데가 있다? 딱 들어가서 나도 이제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재생 버튼을 딱 누를 때가 있어. 딱 누른 다음에 작업을 하고 있으면은 막 어디서 되게 귀여운 목소리가 들려. 막 안녕하세요. 자, 그럼 보실까요? 자, 자, 자 이러면서 이제 네, 그렇죠. 이러면서 이렇게 막 소리가 나오. 어? 뭐지? 그래갖고 딱 보면은 내 방송이야. <laughs> 어, 뭐 되게 귀여운 목소리가 나와서 딱 보면은 내 방송이더라고. 내 무의식적으로 딱 틀어놓고 있다가 내 방송인지 모르고. 진짜 진짜.